강원도 현안과 이슈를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사일오 총선의 본격적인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면서 강원도는 치열한 신경전과 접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최근 도내 주요 선거구를 중심으로 언론사마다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발표가 잇따랐습니다. 오차범위 내 접전을 보인 지역구가 많았는데 이번 시간엔 이 여론조사 결과와 함께 지난 시간에 이어 지역구별 후보자들과 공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최수영 시사평론가, 나철성 강원평화경제연구소장 나와 계십니다. 두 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 뭐 본격적으로 이 여론조사 이야기 나누기 앞서서 지금 여론조사 결과부터 하나씩 좀 짚어보겠습니다. 춘천과 원주, 강릉 등 이 도내 주요 선거구를 대상으로 한 이 도내 복수 언론사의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먼저 어느 곳에서 이제 여론조사를 실시했는지 짚어보면 강원도민일보 여론조사는 지난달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이틀 동안, 그리고 강원일보와 춘천 케이비에스, 엠비씨 여론조사와 강원민방 여론조사는 각각 지난달 이십팔, 이십구일 진행이 됐습니다. 이번 여론조사 결과 좀 어떻게 보시는지 두 분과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최수영 소장님께서는 이번 여론조사 결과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네, <clears throat> 일단 그 강원일보 여론조사 보도를 보면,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은 그 예상보다는 큰 폭을 벗어나진 않았다.
네.
예상에, 예상 안에 있는지 결과들이 대략 나왔는데 역시 춘천은 이제 그 허영 후보와 이제 김진태 후보가 팽팽한 지금 접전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이제 나타났고, 어, 정의당 엄 후보도 이제, 이제 어쨌든 일정한 지지표를 지금 확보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 이제 원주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이광재 지사가, 이광재, 이광재 후보가 에, 통합당의 이제 박정하 후보를 좀 조금 폭을 앞서고 있는 그런 이제 현, 현황입니다.
네. 네.
사십육 점 팔을 기록했고 박정하 후보는 이십사 점 팔을 기록했는데, 의외 조금 이제 그 약진할 것으로 기대됐던 무소속 권성중 후보가 팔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해서 조금 후반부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강, 강릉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이게 역시 보수표가 이제 분열됐다는 것 점이 입증이 된 것 같은데, 김경수 민주당 후보가 이십사 점 팔을 기록했는데 권성동 후보 무소속의 세 명, 권성동 후보 이십육 점 사, 최명희 후보 십구 점 팔, 홍윤식 통합당 후보가 십사 점 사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결국은 이 보수의 합을 합하니까 무소속 후보를 다 합하면은 일단 오십팔 점 팔을 기록해가지고 만일 단일화가 됐었다면은 상당한 이제 그 효과가 있었을 것이다라는 게 이제 여론조사로 나타나고 있는데, 제가 여기서 조금 지금 지켜볼 것은 이제 무응답층이에요.
네.
이제 춘천 같은 경우에는 무응답이 십일 점 칠 퍼센트가 나왔고 원주가 십칠 점, 원주갑이 십칠 점 팔, 강릉이 이제 십사 점 구가 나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과거에 비해서는 조금 이제 이게 좀 좁혀진 양상이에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선거 한 이 주 남겨놓고 부동층이 지난 십육 대 총선 같은, 지난 이천십육 년 총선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나타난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보면은 굉장히 좁혀진 듯한 양상을 보여요.
네.
그러니까 이번 선거가 역시 예상대로 진영 대결 혹은 양강 대결 구도, 양당의 이제 거대 야당, 거대 양당의 대결 구도로 이제 가, 가, 진행되고 있다는 방증 같은데, 어쨌든 부동층에 비해서 적어, 적지만 지금 이 부동층도 결국 무응답층도 결코 수치가 작은 건 아니다.
네.
십일, 십일, 작게는 십일 퍼센트대에서 높게는 십구 퍼센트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앞으로 이 부분의 이제 추이가 박빙의 구도 선거구에서는 굉장히 변수 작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이 부분 한번 좀 우리가 지켜볼 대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나 소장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음, 앞서 뭐 잘 말씀해 주시기 때문에 약간의 보충을 드리자면 원주 선거구 같은 경우에는 아무튼 박정하 후보가 기존에 어, 김기선 후보가 연이어 취득했던 사십 퍼센트 이상의 현재의 지지율까지는 끄집어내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 현재 발목을 좀 잡고 있는 부분들인데요.
네.
향후에 얼마만큼은 약진할 것이냐가 상당히 관건이지 않을까 싶고요. 어, 춘천 같은 경우에는 어, 기대했던 대로 <laughs> 용호 상박에 현재 <laughs> 결투가 좀 벌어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네.
어, 허영 후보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었던 실제 본선 경쟁력이 어느 정도이냐라고 하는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의 문제제기가 있었는데 이 부분을 이번 여론조사를 통해서 충분히 극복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보이는 거고, 또 김진태 후보 같은 경우에는 연이어 현재 커다란 선거에서 어, 이 통합당 진영이 패하지 않았습니까? 대통령 선거에서도 그렇고 또 지방선거에서도 대구 춘천시에서 이제 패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번 여론조사를 본다고 한다면 이런 부분들을 상당히 상쇄하고 기존의 지지율을 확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봤을 때 두 후보 다 현재 상승세에서 전격전이 좀 벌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판단이 들기 때문에 남은 어, 이 선거 토론회 방송 그리고 마지막 이 조직력을 가지고 있는 이 싸움에서의 승패가 좀 날 것 같다라고 하는 부분들이고, 어, 이 강릉 선거구 참으로 재밌게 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이자 구도도 아니고 삼자 구도도 아니고 사자 구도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라 이렇게 보입니다. 최명희 후보도 거의 지금 십구 퍼센트에서 이십구 퍼센트까지 지지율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상당한 흥미로운 부분들인데 저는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네.
아, 강릉의 변수는 첫 번째는 단일화를 마지막에 이룰 것이냐 안 이루어질 것이냐라고 하는 것들이고, 단일화가 이루어진다고 한다면 무게추가 상당히 쏠릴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결국적으로 보수층 세 명의 후보가 있는데 이 유권자들이 어느 쪽에 힘을 실을 것인가라고 하는 전략적 투표가 마지막에 어떻게 표출될 것인가라고 하는, 현재 같은 구도로 간다고 한다면 정말로 박빙의 선거가 되겠지만 선거 막바지 중반을 넘어서 일정 정도의 강릉에 아주 뛰어난 예, 그 유권력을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서의 표심이 어떻게 좌우되냐에 따라서 또 하나의 변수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론조사 결과에서도 볼 수 있듯이 각 선거구마다 좀 치열하게 접전이 예상이 되는데요. 근데 또 비례정당 투표는 지지율에서 차이가 났습니다. 좀 이런 결과는 좀 어떻게 볼 수 있을지 먼저 소장님께서 말씀해 주실까요?
이게 비례정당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지금 이제 그 어쨌든 미래통합당에서 이제 미래한국당이라는 것을 이제 미래통합당, 비례한국당을 내지 않았습니까?
네.
이제 이게 보면은 정당 지지도를 놓고 보면은 지금 춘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통합당 같은 게 삼십일 점 칠 퍼센트가 나왔는데 비례에서는 이제 이십오 점 삼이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정당 지지도만큼 근사치가 나왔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십일 점 사가 나왔는데 그 이제 이것은 이제 제, 제가 보기엔 이제 여기, 여기에는 이제 열린, 열린민주당의 어, 이제 그 데이터가 나오진 않았지만 딴 데를 놓고 보면은 그렇습니다. 딴 데를 놓고 보면은 열린우리당의 지지와 이제 그 비례민주당의 지지, 그 더불어민주당의 지지 합이 뛰어넘어요.
네.
그러니까 자, 그 통합당 미래, 비례, 그러니까 비례, 비례한국당의 합을 뛰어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가 보기에는 이제 열린민주당이 이제 초반에 굉장히 분산 효과를 가져왔다. 그러니까 민주당 고정 지지자들로부터 이제 어느, 어느 당이 우리 당이 비례를 줘야 하나라는 혼선을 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처음에 이제 캠페인 제대로 먹힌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막 서자 논란, 뭐 아들 논란, 효자 논란 이렇게 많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렇기 때문에 비례민주당, 더불어민주, 그러니까 비례 대표, 그러니까 비례 정당 후보에서 투표에서 지금 어쨌든 열린민주당이 초기 전략에 성공해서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더불어, 더불어 이제 시민당, 더불어 시민당이 어떻게 우리의 정통 적자 정당이라는 것을 이제 남은 선거 기간에 그걸 제대로 홍보하지 않는 한 이 표가 갈려, 갈려질 것으로 봐요.
시민당.
그런데 중요한 건 나중에 이제 설령 이게 총선이 끝나더라도 이 두 당이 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범여로 분석을 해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지금 아, 비례통합당, 그러니까 미래한국당, 비례한국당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대로 당의 지지율을 같이 가져가, 같이 가고 있는데 여당에서의 지금 이 표 분산 효과가 나타나는 거는 열린민주당의 약진이 지금 두 자릿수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 과제를 어떻게 이제 극복할 것인가가 지금 남은 문제가 됐습니다.
네. 네, 소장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이 삼십 개가 넘는 비례당이 나오다 보니까요.
네.
이름 자체가 너무나 저희 자체도 <laughs> 헷갈릴 정도로 좀 어려운데요.
네네.
어, 일반적으로 보자고 한다면 강원도 내에서의 구체적 데이터를 보자고 한다면 어, 이번에 엠비씨 케이비에스 강원일보사에서 실시했던 여론조사를 보면 춘천 원주 같은 경우에는 현재 어, 더불어시민당하고 열린민주당의 합이 보면 이십구 점 사 퍼센트거든요.
네.
그래서 미래한국당 이십오 점 삼 퍼센트보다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아니라 그냥 미래한국당하고, 어, 더불어시민당만 보면 미래한국당이 앞서는 걸로 나와야 하는 걸로 나와 있는데 어디까지나 열린민주당이 자신들이 <laughs> 적자 효자 논란을 벌이면서 현재 민주당의 유성정당이라고 가정치를 한다고 한다면 이 춘천과 원주에서는 월등하게, 어, 월등하지는 않지만, 어, 춘천에서는 한 사 퍼센트 정도, 원주에서는 팔 점 칠 퍼센트 정도 이 두 당의 합이 현재 미래한국당보다 앞서고 나온 것도 있다라고 보이는데요.
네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릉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두 당의 합보다도 십이 퍼센트 정도가 높게 미래한국당에게 삼십일 점 팔 퍼센트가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강릉에서는 여전히 이 보수세가 강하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것들 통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현재 원주, 춘천, 강릉을 대표하고 있는 표심이 이 비례정당 지지에서도 여실히 드러났다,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저희가 여론조사 결과를 좀 짚어봤는데요. 그럼 또 지난주에 이어서 강원도 각 선거구의 현안과 이슈는 무엇이고 어떤 후보자들이 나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홍천, 횡성, 영월, 평창 선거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지역에서는 좀 어떤 후보들이 좀 출마하는지 설명해 주실까요?
네, <clears throat> 어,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제 원경환 후보, 그다음에 미래통합당은 이제 유상범 후보, 그다음에 무소속의 조일현 후보인데 이게 재미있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이제 각장, 각 당의 지역 출신들이 좀 달라요.
네.
그러니까 원경환 후보는 이제 평창이고 유상범 후보는 영월이고 조일현 후보, 무소속 후보는 이제 홍천인데 이게 이제 물론 이제 이 대결이 뭐 검경 대결이다 이런 이제 검찰과 경찰의 대결이다 이런 것도 있지만 여기에서 제가 보, 보면은 홍천에 이제 육만 이 인구가 변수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과연 조일현 후보가 여기를 어떻게 공략할 것인지 이제 이, 이 과제가 남은 것 같고, 여하튼 이제 나머지 인수 횡성도 사만, 평창이 삼 점 칠만인데 삼 점 칠만, 그다음에 삼만 칠천, 그다음에 영월이 삼만 사천인데 과연 후보들이 자기의 지역에서 어느 정도의 득표를 행사할지도 이게 관심사고, 제, 제가 보기에는 이제 횡성의 이제 군수 보궐선거가 있잖아요.
네.
이 표심이 이제 어떤, 어떤 후보로 이제 과연 이게 더 동일한 패턴으로 이제 이게 진행이 될는지 아니면은 어, 국회의원 선거와 그 군수, 군수 제거, 재보궐 선거가 다른 양상으로 진행될지 이 점도 한번 지켜봐야 되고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소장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말씀하셨던 대로 두 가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현재 그 민주, 더불어민주당에서 튀어나온, 그러니까 무소속으로 출마한 조일현 후보가 홍천에서 매우 강한 강세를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네.
아, 실제 여론조사에서도 그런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이 조일현 후보가 가장 많은 인구를 차지하고 있는 네 개 지역에서 홍천에서 얼마만큼 약진을 하느냐라고 하는 것들이 상당히 이번 선거의 당락을 좌우할 것 같고, 결과적으로 본다고 한다면 이번 선거의 판세는 횡성에서 결정이 나지 않겠는가 저는 좀 보여지는데요.
네.
왜 그러냐면 우리 앞서 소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현재 각 그 후보군들이 자기의 지역을 기반으로 해서 활발하게 득표력을 어, 현재 맹추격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 횡성 같은 경우에는 출마 후보가 없는데 횡성 같은 경우는 이번에 말씀하셨던 대로 보궐선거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이 지역 역시도 양자구도가 강하게 전개가 될 뿐만 아니라 한편으로는 조일현 후보가 또 횡성에서 출마한 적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상당한 지분을 현재 가지고 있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거든요. 이 두 가지의 포인트가 아마 이 지역 강원 남부권의 표심을 결정하는 주요 변수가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네, 아무래도 좀 지역구도 양상을 좀 보이는 선거구가 되겠네요. 또 다음은 설악권으로 묶인 이 속초, 인제, 고성, 양양 선거구 살펴보겠습니다. 이 선거구는 좀 분위기가 어떤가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통합당 후보 이양수 후보는 일찌감치 이제 사실상 단수 공천을 받은 셈이 돼가지고 선거 준비를 좀 보다 좀 여유롭고 자기, 자기중심적으로 할 수 있는 좀 전략적 기반을 마련했는데 이동기 후보는 아주 치열한 경쟁을 뚫었어요.
네.
아주 사 대 일이라는 아주 치열한 경쟁을 뚫고 이제 후보로 확정됐는데 이동기 후보가 이번에 아마 제가 알기로는 세 번째 도전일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과연 지역 주민들이 이제 여기에 대해서 어떤 식의 동정표가 나올는지, 그다음에 이제 설악산 케이블카 무산을 놓고도 사실 이게 굉장히 강원도 현안이었잖아요. 이게 여당 책임이냐 야당, 야당의 이제 야당 국회의원 한계냐 이런 아주 논쟁도 굉장히 흥미거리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 년 만에, 아, 그러니까 십이 년 만이 아니죠. 이게 이십 년 만, 십육 대 이후에 이십 년 만에 이제 인재가 들어오면서 명실상부한 설악권이, 설악권이 이제
예.
네, 네.
선거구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제 어떻게 흐름이 갈는지도 한번 저희가 지켜봐야 될 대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소장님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어, 매우 저는 흥미로웠던 게, 어, 지난 지방선거에서 고성군수가 민주당 후보가 당선이 됐었거든요. 아마 남북관계에 급변화가 없었다고 한다면 이게 실제 가능했을까 할 정도로 그 영향을 많이 탔는데요.
네.
근데 보-, 고성군수가 안타깝게도 현재 직을 잃고 이번에 보궐선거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 그 더불어서 현재 인제 같은 경우는 새롭게 편성이 되면서 기존에 있어서 속초 양양의 선거 구도가 아니라 인제와 고성에 있어서도 중요한 변수들이 현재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미세한 이러한 표심들이 어떻게 표출되는가라고 하는 것들이 좀 중요한 향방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네, 지금 앞서 본 게 뭐 횡성이나 고성 모두 뭐 보궐선거나 재선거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건 역시 좀 이번 총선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겠네요.
예.
또 마지막으로 동해 태백 삼척 정선 선거구입니다. 어떤 후보들이 좀 출사표를 던지고 지역 현안 해결하겠다고 나섰는지 설명해 주실까요?
네, 지금 뭐 사실 민주당은 이제 우여곡절 끝에 이제 김동완 전 서울중앙지검 부의장이 됐는데 이게 이제 선거 획정 전에는 다른 후보가 경선에서 됐다가 이제 다시 지역이 바뀌는 바람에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
네.
통합당은 이제 이철규 국회의원 현역 의원이 이제 다시 이제 그 공천을 받았습니다. 저 선거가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여기가 이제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동해 삼척 태백 정선이라 명실상부한 이게 폐광 지역 이제 지역이 돼버렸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아마 폐특법 이 과정을 놓고 이제 굉장히 치열한 아마 그 후보 간에 이제 그 공방이 벌어질 것 같고요. 어찌됐건 이제 이 지역이 이제 아, 이 폐광 지역으로 묶여졌고, 그다음, 그다음에 이제 그 동계올림픽 약간 배후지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이제 그 해결 역량을 놓고 이제 민주당은 이제 여당 힘을 강조할 테고 야당은 이제 현역 국회의원을 재선 만들면은 우리가 훨씬 더 잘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캠페인을 전개할 텐데 아마 이 부분 저는 한번 좀 지켜봐야 될 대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소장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예, 이 지역구도 이제 새롭게 형성이 돼서, 어, 지역 구민들의 정체성에 대한 스스로의 질문을 좀 던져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기존 동해 삼척의 이철규 의원이 현직 의원이지 않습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동해안 벨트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물류와 해양을 중심으로 한 관광을 중심으로 한 이런 공약과 정책들과 이제 구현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되면서 태백과 정선이 결합이 되면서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폐특법이 앞으로 어, 오 년밖에 남지 않았습니까?
네.
다음 회기 중에 아마 가장 쟁점이 될 이러한 현안일 것 같은데요. 어, 두 후보들 다, 그리고 장승호 후보까지, 어, 장승호 후보 같은 경우는 태백이 현재, 어, 지역 지이다 보니까 이와 관련된 부분들이 매우 높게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폐특법에 관련된 어, 향후에 있어서의 어, 어떻게 하면 연장과 어, 대안 산업들을 마련할 것인가를 가지고 현실적인 대안들을 제출하는 것들이 상당한 표심을 좌우할 걸로 좀 보여집니다.
네, 지금 세 개의 선거구를 살펴봤는데, 근데 이 지역 같은 경우는 후보들의 공약에 대해서 이게 좀 해묵은 공약이다, 뭐 재탕 공약 아니냐라는 지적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쩔 수 없는 한계 같아요. 왜냐하면 지역 특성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설악권으로 묶여 있고 폐광 지역으로 묶여 있고 이제 그다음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마 그 계속 재탕, 삼탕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특히 홍천, 횡성, 영월, 이제 평창은 또 너무 이제 좀 상이하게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아마 제가 보기엔 앞으로 맞춤형 공약을 어떻게 개발하느냐, 이제 이 부분도 지금 이제 후보들의 아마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찌됐건 이제 강원도가 이제 그만큼 이 해묵은 공약이 계속 나올 수, 나온다는 것은 현안이 해결이 안 되고 있다는 또 방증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강원도가 어떤 정치력 배양을 위해서는 이제 이런 어, 그 너무 한 이삼십 년 된 공약들이 계속 나온다는 것은 이건 조금 한번 좀 되돌아봐야 할 부분이 아닌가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뭐 지역 현안이 정체돼 있고 공약도 좀 비슷한 상황인데 거기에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아, 좀 심각하게 바라봐야 될 것들이 있죠. 어, 실제 강원 남부권, 현재 설악권, 그다음에 동해안권으로 대표되는 이 세 개 권역인데요.
네.
어, 뭐 주관적인 판단이긴 하지만 정책을 들여본다고 하더라도 서로 간에 별 차이 나는 것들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네.
가령 강원 남부권 같은 경우에는 폐특법에 대한 주된 현안과 그다음에 대안 정도에 머무르고 있는 것이고, 이후에 폐특법을 넘어선 새로운 대체 산업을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 특히 이 지역 같은 경우는 고령화가 매우 극심한 지경이고 이천이십오 년에 이르면 인구 소멸 지수가 매우 높게 나타날 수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와 관련된 실질적인 대책과 공약이 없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물론 이번에 늦게 준비한 것도 있지만 실제 지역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과 연구가 있었는가라고 하는 아쉬움이 많이 남고 있습니다. 또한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올림픽 특수를 누렸던 지역 아닙니까? 정선, 태백, 평창, 어, 좀 더 그런데, 어, 이렇게 되는데요.
네.
이 정선과 평창 지역 같은 경우에도 올림픽 이후에 있어서의 대체 산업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부분들도 강력하게 현재 제출되어 있는 부분들이 매우 적기 때문에 아쉬움이 있다. 공통점이 있다고 한다면 계속적으로 어, 북부 같은 경우에는 동서 고속철에 대한 부분들, 그다음에 남부 같은 경우에는 제천부터 삼척까지 고속도로 뚫겠다.
네. 네.
이러한 정도만 경쟁적으로 이 얘기를 하고 있어서 말씀하셨던 몇십 년 전 에스오씨를 중심으로 한 도로망 구축에 있어서의 선거 공약으로 머물러서는 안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그러한 좀 평가는 해주고 싶습니다.
네, 좀 앞서 저희가 또 잠깐 얘기를 했는데 이번 여론조사 결과에서도 봤듯이 좀 부동층 비율이 좀 있어서 막판까지 접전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좀 본격적으로 이제 선거 유세전이 시작이 됐는데 각 정당과 후보들 어떻게 좀 전략을 세워야 될까요?
일단 지금은 선거가 이렇게 단기전으로 이제 남아있을 때는 실수를 줄여야 합니다.
네.
뭘 하는 것보다 실수를 줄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겠고, 그다음에 많은 것을 전달하려고 하면 또 이제 혼선을 빚을 수가 있으니까 핵심적이고 간결하게 전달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요. 그다음에 남의 단점을 부각하기보다는 내, 내 장점을 짧고 강렬하게 부각하는 그런 포지티브 전략이 좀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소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는 이번 이제 진짜지 않습니까? 이제 사월 이일 <laughs> 바로 내일부터 이제 예, 선거 본격 선거가 되는데요.
네. 선거운동이 네.
어, 이 한 십삼 일이라는 기간이 짧으면 짧을 수도 있고 또 길면 길 수도 있고 여러 번의 파고가 지나갈 수 있는 이런 국면들이 마련될 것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원도의 다수의 선거구가 초접전 양상을 보인다라고 하는 것들은 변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본다고 한다면 사월 육일 정도까지 해서 일정 정도의 티비 토론회까지 끝난다고 한다면 이제는 정말로 조직 선거다. 어, 정말로 기존까지가 공중전을 중심으로 한 여론전이었다고 한다면 아, 앞으로는 정말로 육박전을 비롯한 지상전이 전개되는데 이때는 정말로 실력과 실력으로 붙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각 선본 진영에서는 각 진영별로, 어, 그리고 조직별로, 세대별로, 연령별로의 정확한 타겟들을 선정을 하고 어떻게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어, 우리 그 유권자들을, 어, 자기 편을 내우는가라고 하는 것들이 전략과 지략의 싸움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정비를 하고, 어, 준비를 하는 것들이 좀 맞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수영 시사평론가, 나철성 강원평화경제연구소장 함께했습니다. 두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